안녕하세요. 인원이 좀 들어오면 그때 시작할게요. 인터넷 잘, 만약에 인터넷 잘 하시면 굳이 보실 필요 없고요. 지금 한 분 들어와 계시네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방송을 막 켜서 어, 인원이 좀 들어오면 그때 시작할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만약에 인터넷 잘 하시거나 뭐 사용하는데 어려움 없으시면 방송 굳이 보실 필요 없으시고요. 인터넷 사용이 익숙치 않으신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 분 정도 되면 시작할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모집 공고 보시기 편하게 정리해 놓고 있는데요. 공고 지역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설정 가능하시고요. 예를 들어 전국 단위 모집 공고를 보시려면 여기서 전국 선택하시면 되고 각 지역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공고 종류들, 요즘에 종류가 워낙에 많죠. 뭐 통합공공임대, 영구임대, 국민임대, 장기전세, 공공임대, 매입임대 정말 많습니다. 그 각 지자체에서 나오는 공고들도 워낙에 많고요. 전체를 보시려면 그냥 전체 누르시면 되고, 모집 공고 나오는 게 놓치기, 모집 공고 나오는 걸 전체적으로 다 보고 싶다. 그럼 여기서 전국 지역 선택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전 지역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고 상태 보실 수 있고요. 뭐 각 지역들 모집 공고뿐만 아니라 뉴스들도 정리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LH나 에스에이치에서 모집하기 전에 미리 통합 공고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어느 지역에 얼만큼 공급하겠다 이런 것들도 수시로 나오니까요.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해당 지역별로 이번에 나왔던 음, 인천 지역 행복주택 모집 공고거든요. 위에서 이렇게 조절하시게 되면 전체 지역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서창 십사 블럭, 서창 십오 블럭, 논현 십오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고, 어, 신청 기간, 뭐 신청 방법 이런 것들은 뭐 눈으로 보시면 아시겠고, 도표로 정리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의외로 어르신분들은 모집 공고 자체를 이렇게 눌러서 보시게 되면 글씨가 워낙에 작잖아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신다고 해도 원하시는 내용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확대해서 보실 수도 있긴 한데 뭐 중요 신청 자격이라든가 이런 거 보기 힘드시니까 이렇게 정리해서 좀 길게도 올려놨어요. 그리고 평균 관리비 십사 제곱미터, 이십육 제곱미터, 삼십육 제곱미터 관리비 내용들도 다 검색해서 그날그날 확인해서 올리고 있고요. 해당 내용들은 평균 관리비 내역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음, 최근에 뭐 지금이 십이월 달이니까 십일월 달 관리비는 아니고요. 보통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전, 삼 개월 전 평균 관리비 내역. 뭐 십사 제곱미터는 공용관리비 오만 육천 원, 개별 사용료 이만 오천 원, 합계 팔만 육천 원. 행복주택이 관리비 측면에서는 가장 좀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삼십육 제곱미터의 경우에는 공용관리비 십사만 원, 개별 사용료 육만 삼천 원, 도합 약 이십만 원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관-, 저기, 어, 어플 이용하실 적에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각 계층별 입주 대기자 현황하고 과거 일 년 동안 빠졌던 내역들이에요. 그러니까 당첨이 당장, 당장 된다고 해도 예비 입주자 분들이 기존에 당첨됐던 분들이 빠져나가지 않으면 언제 다시 들어갈지를 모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기자 수와 그리고 과거 일 년간 몇 가구나 새로 빠져나갔는지 이런 내용들도 확인하실 수 있는 거고요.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어, 당연한 거겠죠. 면적이 크면 클수록 네, 빠져나가시는 분들이 거의 없죠. 그러니까, 어, 면적에 따라 되게 큽니다. 뭐 십사 대학생과 청년계층의 경우는 일 년간 열다섯 분이 빠져나가셨으니까 입주 대기만 되신다면 바로 들어가실 수 있는 거고요. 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채팅이 안 되시나? 잠깐만요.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잠깐만요. 아, 채팅이 좀 궁금한 거 있으면 보시다가 바로 밑에 그 점점점 문양 누르시면 음, 저기 댓글 가능하시니까요. 그리고 모집 공고 바로 보기 이렇게 누르시면 모집 공고도 확대해서 보실 수 있고, 뭐 어르신들 보면 뭐 피디에프 파일 이런 거를 뭐 다운 받아서, 받아서 보라 막 이런 것들도 있는데 최대한 접근하기 쉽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누르시면 바로 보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바로 보실 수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손가락 두 개로 확대해서 보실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모집 공고에 다 자세한 내용들은 나와 있는데, 네, 글씨 작으면 일단 보기 힘든 점을 착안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평면도 등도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역시 확대해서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평면도, 단지 조감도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 뭐가 있으려나. 네, 그리고 지도 등도 역시 확대해서 손가락 두 개로 눌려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라이브 어플 만드느라고 라이브 안 한 지가 좀 됐어요. 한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까지는 그 어플 만드는 곳하고 계속 조율하면서 만들었고요. 솔직히 제가 만들지는 못하니까 <laughs> 의뢰해서 만들었고요. 지금처럼 보실 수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있잖아요. 여기저기 다 어, 솔직히 댓글, 뭐 카페 들어오셔서 댓글 쓰시거나 이런 것들도 많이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맨 밑에 보시면 가이드라고 있어요. 가이드 들어오셔서 이쪽 부분에 누르셔서 자주 묻는 질문들, 네, 들어와서 보시면 이렇게 다 정리들 해놓고 있거든요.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고 카페에서도 많이 물어보시고 뭐 라이브 할 때나 이럴 때도 가장 먼저 물어보시는 내용들인데, 어, 먼저 기본적으로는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물론 어렵고 그런 건 다 이해하거든요. 글씨 보는 것 자체도 어렵고 헷갈리시고 그러신데 이게 자꾸 보시다 보면 적응이 많이 되거든요. 아, 어플 이름은 음, 그냥 집소식 앱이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되세요. 집소식 앱 보시면 네이버에 이렇게 집소식 앱이라고 치시면, 네. 예전에도 한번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좀 음, 버그나 뭐 오류들이 많아서 이번에 새로 리뉴얼 한 거거든요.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집소식에 누르신 다음에 해당 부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되고 예전에는 뭐 광고 이런 것 때문에 좀 느렸었는데 이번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동할 때나 이럴 때 광고 거의 안 들어갑니다. 위에만 살짝 들어가고 뭐, 뭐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어플들 보시면 이렇게 누르실 때마다 전면에 이렇게 광고가 나오세요. 그게 뭐 한 번 노출될 때마다만 삼백 원, 한 이삼백 원 이렇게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요즘에 뭐 악성 링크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좀 음, 두려워하시고 그러시잖아요. 뭐 자녀분들께서 핸드폰 이런 거 누르지 말라 이렇게 잔소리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셔서 아예 광고 자체를 빼버렸어요. 네. 아, 좋아요. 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 되고, 음, 또 뭐가 있으려나? 아, 그리고 설정하시는 방법, 여기서 설정 누르신 다음에 알림 설정 누르시면 지역별하고 뭐, 어, 소식 받아보실 수 있고, 여기서 음, 만지실 건 없고 여기서만 알림 지역 설정에서 어, 여기서 원하시는 지역들 선택하시면 되세요. 처음에 들어오면 이거 다 선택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서울만 받고 싶다, 그럼 이렇게 다 지우고, 네, 파란색으로 돼 있는 게 선택되어져 있는 거니까 그냥 서울 이렇게만 놔두시면 돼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기서 이렇게, 네, 전 이게 다 선택해 놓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음, 다 계속 설명드리기는 하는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음, 음, 제가 전화들도 가끔씩 받거든요. 어르신분들 막 일흔 넘으신 분, 여든 넘으시는 분들도 봤는데, 예전엔 막 생각 못했던 게 이런 것 자체를 검색하는 것도 어렵거니와, 그리고 음, 모집 공고 자체 보는 것을 워낙에 어려워하셔서, 그리고 처음 접하다 보면 어, 용어들이 전부 다 좀, 음, 익숙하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어, 뭐 LH, 에스에이치, 뭐 대구도시공사, 안양도시공사, 경기도시공사, 대구도시공사 전부 다 이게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아마 찾기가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 LH 이런 데 들어가 보시면, 네, LH 이런 공고문 보시잖아요. 공고문 보시면 이게 각 도시공사별로 다 나오진 않아요. 이게 뭐 자체 엘에이치에서 공급되는 어, 물량이 거의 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에스에이치는 또 이렇게 따로, 이게 에스에이치 모집 공고 보는 데거든요. 그리고 지에이치 모집 공고 따로, 이렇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취합하는 것도 좀 어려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엘에이치만 주로 보시다 보니까 나머지 공고들을 놓치는 게 정말 많아요. 네. 이런 식으로 뭐 다 다릅니다. 뭐 대전도시공사 이런 식으로 다 다르거든요. 이건 대전도시공사 거고, 뭐 대, 대구, 뭐 지역별로 뭐 광명, 그리고 또 구청에서 모집하는 임대주택들도 있어요. 하다 못해서 그럼 그런 걸 다 체크하기가 어려우시니까 음, 이 어플 깔아 두시면 매일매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뭐 구청에서는 나오는 공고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취합해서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보시다가 좀 배우시면 여기 카페 하단부 보시면 카페에 있거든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음, 컴퓨터로 보실 분들은 좀 더 편하시긴 할 거예요. 만약 핸드폰으로 하신다 그러면 여기 들어오셔서 어, 어딨냐? 음, 질문과 답변란 여기 누르신 다음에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이, 궁금한 내용들 있으시면 여기에다 적어주세요. 자, 이제 한동안은 어플에 신경을 최대한 많이 써가지고 어, 지금도 계속 일하고 있거든요. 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할 것 같은데 어, 다 수작업으로 올려야 되는 거거든요. 취합해서 올리려면. 그리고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여기다 적어주세요. 그러면 어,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자료들 찾아서 네, 네, 올리겠습니다. 음, 질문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희 모집 공고 단순히 이렇게 보는 것보다 여기서 이렇게 질문 남겨주시면 한두 분이 보는 게 아니고 많은 분들이 참고하시거든요. 여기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피씨로는 앱이 안 깔리고 핸드폰으로만 보실 수 있고요. 어, 피씨로는 자료 올리는 데가 제가 지금 LH 저기 집 소식 네이버 카페라고 있어요. 거기에만 자료들을 올리고 있고 질문받고 있는데 주로 공고는 여기 어플에 일단 우선적으로 올릴 거고 다음에 네이버 카페에서는 질문받는 형식이나 아니면 과거 경쟁률들, 네, 경쟁률을 다 취합해서 이게 앱에는 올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경쟁률들도 뭐 경기도 경쟁률 네이버 카페 들어오시면 이렇게 취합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다 확인해서 하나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그냥 무턱대고 내, 넣으시면 당첨되는 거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음, 경쟁률 일단 보시고 넣으시면 훨씬 더, 그리고 입주 대기자 수가 얼마 몇 명이나 있는지 알고 넣으시면 네, 훨씬 더 수월하게 넣으실 저기 어, 당첨 확률을 조금이나마 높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플 나왔으니까 그날그날 나오는 모집 공고들이 있잖아요. 진짜 음, 이게 아차하면 뭐, 뭐, 그리고 요즘에 뭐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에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문자가 가긴 하는데 요즘에 스팸 문자나 일부 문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 음, 네네. 그래서 그런 거 눌러보는 것도 약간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이 가면, 음, 음, 지금 안 뜨네. 알림 설정은 매일 그 지역들을 선택하셨으면 갈 거고요. 모집 공고는 그 나올 때마다 확인하고 매일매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냥 딱랑 모집 공고가 나오면 제가 실시간으로 뭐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에서 나오면 뭐, 뭐 한, 음, 한 이, 삼 분이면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왜 못하냐면 조금 늦는 게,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리비나 아니면 과거 일 년간 나한 태거수 있잖아요. 이런 거를 다 조사를 해야 돼요. 뭐, 그래서 뭐 하나 올리는데 보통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걸리는데, 음, 이것도 지역별로 막 여러 개 뭐 통합모집 공고, 뭐 국민임대, 행복주택 이런 거 통합 모집 공고로 막 몇, 몇백 가구씩 어, 한 번에 나오는 경우에는 조금 시간은 걸리실 수, 걸릴 수 있어요. 근데 어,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고 다 자료를 다 찾아봐야 되거든요. 관리비라든가, 네, 뭐 이렇게 퇴거 건수라든가, 네, 이런 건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러니까 각 지역 공사들에서 나오는 것도 어, 매일매일 검색하거든요. 혹시나 놓치는 게 있을까봐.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러 뭐 인천 이번에 나왔던 인천 행복주택에서도 네 군데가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네. 아, 젊으신 분들은 아 이걸 이런 걸 뭐 알려줘 그러겠는데 어 좀 인터넷 서툴르신 분들은 이런 거 하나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봐서 이런 식으로, 네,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오일인가 이제 모집 공고가 수도권 지역으로 해서 한 천, 아니, 삼천, 삼천 가구 정도가 나오는데요. 뭐 영구임대주택도 있고 양주회천은 영구임대주택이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아마 청년하고 음, 신혼부부 위주로 나올 것 같아요. 이쪽 보시면 저 뉴스로 올려놨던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수도권 삼천 가구. 네, 이렇게 공급이 되는데 수도권 지역의 삼천 가구인데 이제 음, 매입 임대, 그러니까 기존에 지어져 있던 빌라나 오피스텔 이런 건물을 사서 지어 저기 엘에이치에서 공급하는 세대수가 약 천구백 세대. 그 다음에 건설임대, 건설임대는 말 그대로 그냥 아파트, 새로 짓는 아파트들이에요. 네, 이런 아파트들이 들어서는데 이게 약 천 세대 정도. 천 세대는 이제 양주 회천의 영구임대주택.
영구임대니까 저기 해당 동사무소에서 신청하시는 거고요. 해당 동사무소에서 신청하시는 거는 딱 두 가지 종류예요. 영구임대주택하고 기존주택 매입임대. 그러니까 임대주택 중엔 가장 저렴한 축에 속하는 게 이 영구임대하고 기존주택 매입임대, 이렇게 두 가지라고 보면 되시거든요. 네, 이 두 가지는 거의 동사무소에서 신청 접수를 받게 되고요. 다음에는 이천과 장호원 통합공공임대주택이에요. 이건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모든 공공임대주택의 그 특징들을 한 곳, 한 곳에 모아서 어, 다양한 계층을 선발하게 됩니다. 뭐 영구임대 이런 쪽이 아니고, 그래서 보증금과 월세 같은, 월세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그 버시는 소득에 따라서 몇 구간으로 정리를 해요. 그래서 많이 버시는 분들은 많이 내서, 많이 내고 들어가실 수 있고요. 뭐 소득이 적으신 분들은 조금 적게 해서 들어가실 일이 있고요. 네, 이렇게 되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 주세요. 그리고 어, 앞으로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어플로 해서 오늘은 어떤 모집 공고가 나온, 나왔는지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는 시간들 갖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서울 강북구 청년주택인데요. 네, 이 주택의 경우는 뭐 에스에이치, 엘에이치에서 나온 게 아니고 보시면 알겠지만 어, 강북구청 자체에서 나온 공고예요. 그러니까 모집 공고 자체를 뭐 엘에이치에서는 찾아보기가 힘들고요. 에스에이치에 올려놓긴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누락되고 안 올라가는, 안 올라가는 경우들도 꽤 있어요. 네. 뭐 도시공사, 뭐 안양도시공사 이런 데서 하는 것들도 상당수가 안 올라가거든요. 뭐 광명도 있고 각 지역공사들이 꽤 많은데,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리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예 그냥 모르시면 넣, 넣는 거 자체를 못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LH 모집 공고 그 알림이에서도 이런 건 안 보내주거든요. 각 지역 도시공사들에서. 네, 그러니까 깜깜이 모집인가? 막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취업하는 게 쉽진 않은가 봐요. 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다음에 네, 그래서 앞으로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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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그날의 공고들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만약에 보시다가 어플에 뭐 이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어요 말씀 주시면 어, 생각하고 참고해서 올리겠습니다. 네.
그 이런 것들도 뭐 뉴스 보시면 음, 경기도에서 특화형 매입임대주택 백 가구 공급 이런 소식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뭐 엘에이치에서 나오는 것들이 아니니까 이런 것들도 봐 놓으시면 나중에 저기 청약 넣으시는데 도움 되지 않으실, 않을까 싶어요. 뭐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이런 건 그냥 검색이나 뭐 자, 정보가 충분치 않으시면 모르는 내용이잖아요. 뭐 인천의 천원 복비, 네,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인천 같은 경우는 뭐 주거 취약계층에게 부동산 수수료, 입주자는 천 원, 천 원만 내면 되고요. 내년도 네, 이런 소식들도 있고, 다음에 중랑구 신내 사지구 공공임대주택 칠백구십팔 가구. 네. 중랑구 같은 경우는 공공임대 칠백구십팔 가구가 들어서는데 분양 물량 없이 백 가구가 모두 공공임대주택으로 들어갑니다. 네. 어, 입주는 이십구 년도니까 아마 이건 이런 건 좀 많이 남긴 남았는데 그래도 이런 것 좀 봐놓으시면 대략적인 그 내용은 파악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모두 일요일 저녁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어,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댓글 쓰는 거 어려우시죠? 댓글 음, 밑에 점점점 보이실 텐데 궁금한 거 있으면 문자 보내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소식들도 있고, 음, 네. 어찌됐건 그날그날 나오는 모집 공고는 매일매일 <clears throat> 정리해서 쇼츠로도 한번 올리고요. 쇼츠 long tail, long-form 이런 것들도 음, 요즘에 많이 로직이 달라져서 쇼츠를 많이 밀어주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롱폼으로 올리기도 하고 쇼츠로도 한번 더 올리고 놓치시지 않게 하면 이렇게 쇼츠 라이브로도 음, 자주 켜서 그날 나온 모집 공고들은 그날 그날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편히 쉬세요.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